여 위 락. 온 하늘 휘영청 둥근 달 밝아 온 세상 눈부시도록 찬란하구나. 산호 열매, 계수 열매 온뜨락 쏟아지고 붉고 흰 꽃 춤과 노래 해탈 극락이구나. 아느냐? 청풍을 일으켜 삼계를 안락케 하고 달빛을 보내어 삼세를 길상케 하구나. 누리느냐? 지지배배 산새소리 옛 소식 전해오고 비비배배 물소리 고운 님 함께 하구나. 하.